썸네일이다, 썸네일.
어, 그치.
그럼 못 찾는 거 아니야?
설마 떠나는 건가? 뭐 이상한 거 보네 얘는. <laughs> 잠깐만, 뒤에 공유 선배님이잖아.
짜증나, 이거 뭐야?
아니 이게 포스터가
공유 선배님이면?
공유 선배님 집에 가, 가 있나?
아, 권순영 찾기?
권순영.
근데 팀이 세 팀인데 다 같은 팀인 거잖아. <laughs> 어, 이거 이 그거 이거 그건데? 광고 대사인데 광고? 그 정우성 선배님.
어.
야, 그럼 이 프로랑 관련된 거 아니야?
Like it, no, like it, no.
만약에 정우성 선배님이랑 관련이 됐다면 아티스트 컴퍼니 회사? 근데 정우성 선배님이 광고를 했잖아, 그거. 그러면 진짜 어차피 가, 다 강남 안에 있거든?
우리
어.
단지마트 갔다가 아티스트 컴퍼니 회사 가볼까?
어 그럼 그러자.
<laughs>
야, 우리 담당을 정하자.
너는 그럼 담당 형사를 해.
나, 나, 나 카드 담당 형사 할게.
그래. <laughs> 아니 그러니까.
<laughs>
장소를 보니까 실외는 아닌 것 같은데 호사 어떻게 생각해? 실내인데 약간 빠밤 빰빠밤 빠.
너, 너 딱 들켰어. 빠밤. 너 딱 들켰어, 건호씨.
권순영 넌 내가 찾겠어.
안, 안 찾을래.
돌아오는 거야.
사람 많은데 아닌 것 같아. 내가 혹시 검색해봤는데 아무것도 안 올라와.
음.
가면서 내가 힌트 올라오면 알려줄게.
어, 어.
이거 무전 되나?
어, 무전기에서 정전기가 일어나요 해.
따라라란따.
무전기에서 정전기가 일어나요.
하나씩 이어가게 하자.
무전기에서 정전기가 일어나서 저... 무적이 됐어요. 무전기에서 정전이 났어요.
오, 잘해, 잘해, 잘해.
네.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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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뭐 생색을 냈어요.
생수병이 생생됐어요. 생수병이 생색이 돼서 생선을 잡았는데 센스가 없어요. <laughs> 야, 이거 생각하기도 어렵다.
야, 놀.
한강 학교.
어? 왜 또 왔어?
아니, 디노 청계산 가고 있는 거 너무 티낸다.
왜?
이런 식으로.
<laughs>
우리 데뷔 직전 아니야 저게?
맞아.
여보세요? 어, 어디로 가고 있어?
청계산.
청계산?
어, 너희도 와.
<laughs>
내 나이 스무 살이란 나, 그 말이 나오는데
오오오 오 백
어어어. 어,
어,
퍼센트다.
오, 오, 야, 좀 일리가 있다, 그렇게 들으니.
오 완전 야.
어, 거기 마, 맞으면, 어, 글로, 글로 모이자.
어, 토말 갔다가 찾으면은 거길로 갈게.
어,
아니면 말이 안 돼. 일단 우리가 먼저 도착해서 연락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